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마실티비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어, 얼마 전에 회사에서 어, 화물차 기사님을 만나는데요. 아, 화물차 기사님이 한 두 분 정도를 뵀어요. 어, 최근에 이제 한 차량이 어, 그 가스 엘피디아이 가스통으로 바뀌고 나서 어, 새 차를 사신 분들 한 두 명을 뵀거든요. 저희는 아무래도 식품회사다 보니까 아, 나 이제 탑을 올리거나, 아, 그냥, 그냥 카고도 가끔씩 들어오곤 하거든요. 상온 제품 같은 경우에. 어, 그래서 두 분을 만나봐서, 어, 그냥 이제 뭐 예전에 구형으로 하시는 분들은 워낙 뭐 오래되신 분들이니까 별로 눈여겨 안 보는데, 새로 오신 분들한테는 한번 여쭤보고 있어요. 특히 이제 새 차를 사신 분들, 예. 어, 새 차에다가 이제 탑을 올리신 분도 봤고, 어, 탑, 그냥 이제 카고로 하신 분도 봤고요. 근데 이제 가격 저번에도 한번 제가 방송에 남겼다시피, 어, 카고로 하신 분은, 어, 어, 삼천만 원 정도의 그런 넘버 값에 이천오백 차량값, 그 다음에 뭐 보험료 해가지고 한 육천 정도 들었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. 어, 최, 최근에 가장 어제 정도 만나신 분은, 어, 그분도 이제 새 차예요. 근데 이제 wing body를 올리신 거죠. 예. 뭐 냉동기를 사, 아, 에어컨 설치해갖고 냉동기 설치한 그분은 아니라, 어, 그냥 이제 wing body만 하신 분인데, 그분 같은 경우에 보니까 다 해서 칠천만 원 더 얘기하시더라고요. 약간 천차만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여쭤봤죠. 야, 이거 새 차 맞죠? 하니까 어, 맞다, 맞아요. 예, 새 차 맞고, 어, 엘피지. 그리고 차량 얼마 정도 걸리냐 인도기간 물어보니까, 아, 요즘에 그냥 한 달도 안 걸린다 하더라고요. 바로바로 나온다 그러더라고요. 그런 거는 문제가 없고, 만약 사업을 시작한다고 했을 경우에요. 어, 그리고 이제 차량값을 물어봤죠. 차량값은 이천칠백 정도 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, 어, 넘버값 삼천. 거기는 비슷한 것 같아요. 거기에 이제 뭐 보험료라든가 그다음에 뭐 부가세 해가지고 한 칠천 정도 들었다 그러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한 어, 육천에서 한 칠천 사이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근데 이천칠백 정도는 뭐냐면은 프리미엄으로 뽑-, 뽑았다고 하시더라고요. 약간 연세는 한 육십 대 돼보셨어요. 대부분 이제 노후에 이제 어느 정도 퇴직금을 갖고 계신 분들이 그냥 빚 없이 시작하시는 거죠. 근데 한 사십 대에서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보면은, 어, 어느 정도 그 자금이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, 어, 넘버도 임대 넘버 약 이십오만 원 정도 임대값, 임대 넘버값이 들어가잖아요. 그게 안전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매달 돈이 나가니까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는 그런 편안함은 있지만, 근데 이제 또 남바값이란 게 이제 계속 이렇게 임대료가 나가니까 그런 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어쨌든 그 정도 비용이 들어갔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한 칠천, 육천에서 칠천을 잡으, 잡으셔야 되는구나.
보험료도 삼백 정도 들어가고 하니까 이제 이제 어쨌든 간에 이 사업, 이것도 진짜 작은 사업입니다. 한마디로. 요즘에 뭐 일억 미만으로 사업을 차릴 수 있는 게 없다고 하잖아요. 어쨌든 간에 이거 자기 돈을 어느 정도, 어, 투자해서 하는 거다 보니까 어, 진짜 사업적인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냥 직장이 아니라 사업이거든요. 보통 저는 일 톤 기준으로 얘기 말씀드렸는데 뭐 오 톤 이상, 삼 점 오 톤, 오 톤이 더 들어가겠죠. 어, 가장 많이 하시는 게 일 톤이다 보니까 지금 그 정도 하는데 한 칠천 정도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어쨌든 뭐 난방값을 빼고 하면은 뭐 차량값만 사천 정도, 삼천만 정도 든다고 보면 되잖아요. 그, 그 상태에서 계속 이제 어쨌든 감가상각이 되는 부분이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밑 빠진 독에 독에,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. 이게 과연 돈이 벌 수 있는 건지. 직장 생활이랑은 다르잖아요. 직장 생활부터는 계속 그냥 플러스잖아요. 근데 이제는 뭐 조금이라도 벌더라도, 근데 이제 이거는 차량값이란 건 이걸 투자되는 비용이 있다 보니까 이걸 메꿔야 되는 부분이잖아요. 근데 사실 뭐 오, 육천을 모으는 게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. 연봉 대부분 사천 미만일 텐데 대부분 이렇게 뭐 약간 좀, 약간 좀 낮은 부분에서 일하시는 분들은. 근데 그런데 솔직히 뭐 오천만 원 정도, 뭐 육천 정도 들어간다 치면은 거의 일 년치를 그냥 날린다고 봐야 되는 거잖아요. 어쨌든 그렇게 될 수 있는데, 그래도 뭐 노눈이 하는, 한다고 하는 경우도 있고, 좀 약간 무료하니까 한다는 분도 계시고, 뭐 다양한 것 같습니다, 사람들은. 예. 어쨌든 지금 화물차 시장에 뛰어지실 분들은 한 그 정도 비용은, 아, 빚 없이 시작하신다면 그 정도 생각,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그냥 대부분 근데 뭐 자기 돈으로 다 하신 분도 없습니다. 이것도 사실 오, 육천도 솔직히 없는 분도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다 빚으로 살 수도 있습니다. 다 대출 받아가지고 하다 보니까 당장이라도 돈 없어도 지금 어느 정도만 있으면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 예. 그리고 어쨌든 지금 시장 자체는 그렇게 밝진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아시는 분도 지금 현재 어, 쓱배송 이마트 쪽에서 가시는 분들도 보니까 어, 지금 뭐 어느 정도 수입이 보장이 됐다가 사백 정도 이상 그 이제 물량이 좀 줄어서 다른 길로 가시는 분도 계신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자기 성향에 맞게끔 그리고 사정에 맞게끔 해서 잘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다 사정이 어, 좀 이렇게 다 다르다 보니까 어쨌든 그쪽 시장도 배송 쪽 시장도 밝, 밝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어쨌든 이 콜바리는 어, 어쨌든 가장 자유로운 부분이니까요. 예, 그런 면에서 시간이 많고 또 이제 여유가 많으신 분들 하기에는 아주 적적한 거, 아주 적당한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제 정말로 큰 돈을 정말 벌어야 된다 그러면은 콜바리는 솔직히 힘들 것 같습니다. 이게 예, 콜바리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렇게 만약에 이제 꾸준하게 뭐 삼백오십 벌어야 된다 생각하면은 정말 열심히 해야 되거든요. 그냥 이게 벌리는 게 아니거든요. 예. 어저께 말씀하신 분들은 얘기, 말씀하시는 게 그러더라고요. 어, 일 점 사 톤 콜, 어, 일 점 사 톤 신차로 뽑았는데 wing body를 올리셨어요. 너 연세를 보니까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아시더라고요. 이게 힘드니까 그냥 일부러 윙으로 치신 것 같아요. 근데 좀 약간 생각이 있으신 게 그나마 그래도 일 점 사 톤 세 팔레트 실리는 거 싫으셨더라고요. 팔레트 세 개 끼우는 거 long body로 끊으셔갖고 그냥 말씀하셨죠. 그러니까 사장님 그러더라고요. 아, 이거는 요즘에 뭐 시장 어떠냐 물어보니까 아, 일 별로 없다고. 하지만 이제 그 세 개짜리 이거는 매출 한 칠백 찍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세 개짜리라서 그나마 잘 이렇게 일이 좀 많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역시나 바뀌지 않는 것 같아요. 불변의 진리는. 예. 어쨌든 저도 이제 화장품 쪽에 계속 있어봤지만 이렇게 세 팔레트가 아쉬울 때가 있거든요. 세 팔레트 실으려고 삼 점 오 톤 부를 때가 좀 있거든요. 그러면은 뭐 일, 이만 원 더 이게 더 나가게 되잖아요. 그럼 그것도 이제 하주 입장에서는 좀 아깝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쉬운 대로 일 점 만 원 더 주는 그런 일 점 사 톤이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. 점사가. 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 개짜리가 좀 필요할 때가 있는데, 그러면서 이제 수요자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일 점 사가. 예. 그러니까 이왕이면은 뭐 하더라도 일 점 사가 하게 되면, 근데 일 점 사도 요즘에 그 엘피디아이, 엘피지 차는, 어, 다 오토라고 하더라고요. 오토도 있고 스틱도 있는데, 스틱 같은 경우는 어째-, 어쨌든 뽑을 수는 있는데 뭐 기름값이 조금 저렴하겠죠. 하지만 좀 발이 피곤하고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, 예, 그래서 어쨌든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사신다 그러면은 한번, 어, 이제 스틱도 지금 이제 오토로 다 바뀌었으니까 뭐 그 생각해 보시고 세 개짜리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더 힘드시다 그러면은, 어, 제가 말씀드린 분처럼, 어, 세 개짜리 일 점 사에다가 그다음에, 어, wing body top을 올려가지고 하시면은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또 약간 연-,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차량도 그냥 깡통차로 안 하시고, 예, 이천칠백 정도 되는 그런 wing body로 하, 어, 어, 그래 프리미엄급으로 하셨다 하시니까 한번 그런 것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아무래도 좀 이렇게 편안하게 또 장거리 좀 멀리 내다 보시고 좀 약간 피로도 같은 것도 좀 이렇게 감안하셔가지고 하다, 한다 보면은 아무래도 좀 그렇게 프리미엄급으로 뽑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하여튼 제가 오늘 하루는, 아, 아, 여러분께서도 이제 뭐 많이 생각하시잖아요. 은퇴 이후 어떻게 할 것인가. 그런 차원에서 한번 화물차 쪽에 한번 다시 한번 얘기 한번 드려봤습니다. 여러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